주미숙가지의 성도들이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 과거를 회상하며 이야기 나누는 모습입니다. 먼저 규숙 성도님이 이야기합니다.
권사님, 저 다음 주에 못 나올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어쩔 수 없지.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다가 다음 주에 봐요.
네. 주일 교회 못 나올 때 속상했어요. 맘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주님은 우리의 구원, 기도는 우리 안식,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네, 규숙 성도님 늘 마음의 평안으로 주님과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이번에는 영은 성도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탄아, 사탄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독불장군처럼 가족들에게 희생시키고 고마워할 줄 모르는 너의 이기심 많은 네가 제일 이쁘지.
아, 그래. 그런 것 같아. 그래도 하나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하나님, 하나님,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쁜가요? 큐.
하나님. 나를 알고 가족의 소중함을 알고 선한 행동들을 하려고 하는 너가 가장 이쁘단다.
여지껏 사탄의 속임수에 내가 살아왔어. 그래, 결심했어. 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 거야. 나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감사함으로 살 거야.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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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네, 이 모든 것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모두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번에는 장혜경 성도님이 처음 교회 나오면서의 일상을 노래합니다. 1, 2, 3, 4! 1, 2, 3, 4!
우리 신랑 양태석 진교회 하나도 주일 아침 교회 가라 깨워주시고 잠만 자는 가을이도 깨워주셨지. 엄마 특송 들어주러 간다며 11조 되면 손절한다 협박했지만 기도비는 내라고 했지.
예!
그건 바로 헌금이었어. 정말 웃기지. 우리 신랑 양태석 요게벳에 노래할 때 너의 주일은 서방이 애교 넘치는 애교 주변에서 세컨이라 했지. 은혜가 넘친다.
네, 장혜경 성도님의 가정의 일상이 다 보이는 듯합니다. 이번에는 이정미 성도님이 주님을 만나기 전과 후를 노래합니다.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정말 듣기도 싫어 예수 이야기. 사람도 싫어져 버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나를 정말 사랑한 거였는데 지금은 정말 감사하지요.
네, 이정미 성도님의 늦지 않게 구원의 손을 잡아 축복합니다. 이번에는 서효진 성도님이 주님을 만나기 전의 마음과 전도를 하는 마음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주님의 음성소리 귀 기울여 들어봐. 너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너의 아픔과 고통, 너의 신음소리 주는 주님은 늘 너를 위로하는데. 다시 할게요. 아니 왜 자꾸 저기 다시 할게요. 주님의 음성소리 귀 기울여 들어봐. 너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너의 아픔과 고통 너의 신음소리 주님은 늘 너를 위로하는데, 삶에 찌든 생활 너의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모두 온전히 맡길 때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지. 그런 믿음으로 살면 돼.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이겨낼 수 있다는 말 대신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때 너의 삶은 변한다는 걸 믿으면 돼.
유진 성도님의 식지 않는 전도 열정을 응원하며 늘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에는 화숙 성도님의 과거 어떻게 처음 교회를 나와 믿음을 갖게 되었는지 노래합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낮잠 잘 때 음성이 되었었지. 하나님이 화수가 화수가 부르셨지. 그날 바로 그날 바로 매점으로 달려갔지. 그날 바로 그날 바로 교회로 달려갔지.
네, 화숙 성도님은 그런 일이 있었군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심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미숙 권사님과 성도들이 모여 이야기를 합니다.
영은 씨는 처음 보는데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웠어요. 김영은 하면 예쁜 사람으로 각인되어 있어요. 규숙 씨도 참 감사했죠. 일이 생겨 교회 못 나오면 어떻게 할까 늘 마음 조마하는 그 마음이 편하게 해주고 싶었어요. 나중에 우리 혜경 씨가 왔지요. 그 뜨거운 열정, 교회에 관심이 많고 목사님 말씀에 대답도 잘해주는 착한 혜경 씨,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워요. 우리 가지 식구들 바라보면 늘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지요. 모든 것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네, 너무 은혜롭죠? 영은, 기숙, 혜경, 또 우리 정민 씨까지 너무 놀라워요. 우리 새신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으로 인해서 항상 감사하고 또 기뻐하며 한 주 한 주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됐어요. 성령의 새바람을 일으키는 우리 영은, 기숙, 혜경, 또 우리 정미 씨 같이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도 저에게는 기쁨 10배랍니다. <laughs> 그들처럼 우리 모두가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이렇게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주미숙 권사님은 어떻게 교회를 다녔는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내 얘기 듣고 싶니?
네.
나 기억 못한다. 그래도 듣고 싶니?
네.
언니 따라 교회 갔다.
4학년이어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조각목에 새로운 가족들이 찾아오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은 받았던 느꼈던 일들을 새로 오시는 성도님들에게 늘 선하게 행하겠지.
한 번만 보면 속 뚫리고 빠지지. 조각목 감사들 감사하며 하겠지. 조각목 낭만 목사 은혜로 그간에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마하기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려 그루 사슴들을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조각목 가족들도 길이 길이 기억되리. 메리 크리스마스!